자, 이 물의 이온곱 상수가 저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번에는 저 물의 이온곱 상수를 가지고서 피에이치가 얼마냐라고 하는 것을 따지기 전에 먼저 산성이다, 중성이다, 염기성이다 하는 것의 정의를 공부를 해볼까요? 동그라미 삼 번에 보면은 산성의 절대적인 기준이 뭐냐? 수용액 중에 보면은 히드로늄 이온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수용액 중에서는 수산화 이온이 존재할 수도 있어요. 수용액 중에 존재하는 수산화 이온보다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더 높으면은 그것은 산성입니다. 거꾸로 수용액 중에 있는 히드로늄 이온보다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더 높으면은 염기성. 그리고 수용액 중에 있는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같으면은 그것은 중성. 여러분들은 보통 중성 그러면 뭐예요? 피에이치 값이 칠이 중성이다. 그것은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이십오 도씨일 때만 피에이치가 칠일 때 중성이다가 해당이 됩니다. 중성의 절대적인 기준이 뭐냐면은 그 수용액 중에서의 이 두 물질의 농도가 같으면 중성이에요. 그리고 산성이 되게 만드는 이것의 농도가 염기성이 되게 만드는 이것의 농도보다 더 크면 어때요? 그 용액은 얘가 이거를 상쇄하고도 더 남으니까 산성이에요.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보다 더 높으면은 이 염기성이 되게 만드는 수산화 이온이 히드로늄 이온을 상쇄하고도 자기가 더 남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염기성. 그래서 산성의 정의가 뭐냐, 염기성의 정의가 뭐냐, 중성의 정의가 뭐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농도 중에 누가 크냐 또는 같냐를 가지고서 정의한다라고 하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밑에 그래프를 보면은요, 두 개의 농도가 같기 때문에 중성이에요. 이쪽이 더 크기 때문에 이쪽의 이 수산화 이온을 상쇄하고 더 남으니까 산성이죠. 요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더 높으면 이것이 히드로늄 이온을 상쇄하고도 이것이 더 남기 때문에 염기성이다라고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 그림 밑에 있는 기역에 설명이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물의 자체 이온화 반응에 대해서 조금만 더 따져봅시다. 물이 자체 이온화 반응을 함으로써, 자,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 투오와 에이치 투오가 서로 충돌을 해서 에이치 투오와 에이치 투오가 서로 충돌을 해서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보십시오. 물끼리만 반응을 할 때, 즉 순수한 물에서는 물끼리만 반응하는데 물끼리만 반응을 해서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만들어졌을 때 이거 두 개의 농도가 어때요? 똑같죠? 그래서 순수한 물에서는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동일합니다. 순수한 물에서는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동일하고 두 개의 농도가 동일하고 이 평형상수가 이십오 도씨에서는 얼마냐? 물의 이온곱 상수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에요. 이거 두 개가 동일하면서 두 개 곱이 이 값이 되려면은 각각의 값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예, 이거 두 개가 같으면서 곱이 이십오 도씨에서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라면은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값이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고 수산화 이온의 농도값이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 돼야 되죠. 그래야 이 두 개 곱이 같은, 아, 두 개의 값이 같으면서도 곱이 이것을 만족할 수가 있거든요. 이십오 도씨에서의 순수한 물은 이렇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여기서 이 값으로부터 pH 값을 구해볼까요? pH는 마이너스 상용로그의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 값이죠. 마이너스 상용로그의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입니다. 이 값은 마이너스 상용로그의 일 점 영 더하기 마이너스 상용로그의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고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을 상용로그 하면은 앞으로 와서 마이너스 칠이 되죠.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전체 얼마입니까? 칠이죠. 상용로그 일 점 영은 제로예요. 따라서 이 값이 얼마입니까? 칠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에서의 물의 이온곱 상수는 이것이고 순수한 물이기 때문에 이 값과 이 값이 똑같고 곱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을 만족하기 위해서 각각 이 값인데 그때 pH 값은 얼마라고요? 칠 점 영이죠. 피오에이치 값을 구해봐도 똑같은 원리에서 얼마가 됩니까? 칠 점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에서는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같기 때문에 중성인데 그때 pH는 칠입니다. 피오에이치도 칠이에요. 또 이 식에서 우리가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자, 이십오 도씨에서 케이더블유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인데 왼쪽도 마이너스 상용로그를 취하고 오른쪽도 마이너스 상용로그를 취했어요. 오른쪽에 마이너스 상용로그를 취하면 십사죠. 왼쪽에 마이너스 상용로그를 취하면은 pH 더하기 피오에이치가 나오죠. 그래서 이십오 도씨에서는 pH와 피오에이치의 합이 십사라고 하는 것도 만족이 됩니다. 자, pH 값이 뭐냐를 가지고서 산성 염기성인 것을 계산을 해볼까요? 이십오 도씨에서는 순수한 물을 봤을 때 결국 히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같을 때 중성이었는데 이십오 도씨에서는 케이더블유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인가를 보니까 pH 값이 히드로늄 이온 농도가 얼마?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었죠? 그래서 pH가 칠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pH가 칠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 pH가 칠보다 작다. 그 말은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예를 들어서 칠보다 작다면 얼마를 예를까요? 오라고 생각할까요? 그러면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얼마? 오승이 돼야 마이너스 상용로를 취해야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 되는데 이 수용액에서 순수한 물의 수용액에서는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농도 값이 그 곱이 항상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을 만족해야 되잖아요. 히드로늄 이온 농도, 농도가 이만큼이라는 것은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걸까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죠. 누가 농도가 더 높아요? 이것이 이것보다 농도가 더 높죠. 따라서 이 농도가 이 농도를 상쇄하고도 히드로늄 이온이 남으니까 뭐가 됩니까? 산성이죠. 그래서 아, 피에이치가 칠보다 작으면 산성이 맞구나. 그리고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해서 봅니다. 피에이치가 칠보다 크다. 예를 들어서 얼마를 가정할까요? 피에이치가 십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피에이치가 십이라는 것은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값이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일 때 마이너스 상용로를 취하면 십이 되겠죠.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해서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농도 곱이 얼마입니까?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잖아요. 그러므로 수산화 이온의 농도값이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죠. 이것보다 이 농도값이 백만 배나 커요. 수산화 이온이 이것을 상쇄하고도 수산화 이온이 십 배속으로 많이 남겠죠. 용액에서 뭡니까? 염기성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하면은 중성이 피에이치가 칠이고 피에이치가 칠보다 작으면 산성이고 피에이치가 칠보다 크면은 염기성인데 이것은 이십오 도씨에 대해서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밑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적혀 있죠. 이십오 도씨 이건 안 그러면은 다른 모든 온도에서는 항상 적용되는 산과 염기의 절대적인 정의는 동그라미 삼 번 바로 밑에 있어요. 동그라미 삼 번 바로 밑에 한 번 더 정리합니다. 그 수용액 중에 있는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같으면 중성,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더 높으면은 산성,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더 높으면은 염기성. 저것이 산성, 염기성을 나타내는 그 용액의 액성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들 교재 네 번째 섹션을 보면은요, 산이온화 상수, 염기이온화 상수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죠. 제가 산이온화 상수 케이에이, 염기이온화 상수 케이비 값을 계속 이야기했지만 여기서 정의를 내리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이 내용들을 암기하도록 하십시오. 어떤 물질이 물을 분해를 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합니다. 그 반응의 평상수를 케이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물질이 어떤 물질이 물을 분해해서 수산화 이온을 생성하죠. 그 반응의 평상수를 케이비라고 합니다. 다시 할까요? 어떤 물질이 물을 분해했다. 즉 어떤 물질이 가수 분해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하면 그 반응의 평상수를 케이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물질이 물을 분해했다. 즉 가수 분해해서 수산화 이온을 생성하면 그 반응의 평상수를 케이비라고 하죠. 어떤 물질이 가수분해 반응에서 수산화 이온을 생성했다는 것은 이것은 자기가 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물질이 물을 분해를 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했다는 것은 자기가 산이라는 거죠. 자기가 산이기 때문에 물을 분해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하고 따라서 그 반응의 평상수를 케이에이, 산이온화 상수, 산해리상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산해리상수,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인데 순수한 고체라든지 자기가 지배적으로 많은 이 용매죠, 물이, 이것들은 이 평형상수식에서 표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평형상수식을 할 때 배웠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순수한 고체나 용매로 작용하는 이런 물과 같은 물질들은 평형상수식에서 표현하지 않죠. 따라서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 산의 농도분의 생성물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 곱하기 산의 짝염의 농도, 이것이 바로 산이온화 상수에 대한 식입니다. 염기이온화 상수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표현하죠. 염기가 가수분해하여서 수산화 이온을 생성했습니다. 이 반응의 평상수를 염기이온화 상수라 하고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 염기의 농도 분해 물은 생각하지 않죠. 생성물 염기의 짝산의 농도 곱하기 수산화 이온의 농도 곱, 이것을 우리가 염기이온화 상수랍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의를 반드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산이온화 상수에 대해서 우리가 특정한 예를 가지고서 공부합니다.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것이 물을 분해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했어요. 이 반응의 평상수를 아세트산의 케이에이라고 하죠. 반응물 아세트산의 농도분의 생성물 아세트산의 짝염기의 농도 곱하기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입니다. 이번에는 염기 가지고 공부합니다. 암모니아가 물을 분해해서 수산화 이온을 생성했어요. 자, 암모니아가 가수 분해 반응하여 수산화 이온을 생성했죠. 이 반응의 상수, 평형상수를 암모니아라고 하는 염기의 염기 이온화 상수, 염기 해리 상수라 합니다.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 암모니아의 농도 분해 생성물 암모니아의 짝산 곱하기 수산화 이온의 농도로 표시가 됐죠. 전형적인 약산성 물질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요?
에이치씨엘은요, 수용액 중에서 백 퍼센트 이온화되는 강산이에요. 강산이니까 평형상수가 굉장히 크겠죠. 백 퍼센트 이온화돼서 정반응 쪽으로 완전히 다 갔으니까. 그래서 평형상수가 십의 삼승보다 훨씬 크거나 또는 이 십의 삼승 정도로 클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에이치씨엘은 강산이에요. 나머지 이 에이치에프나 아질산, 살리실산, 그리고 여기 이 물질은 포름산이죠. 그리고 아스코르브산은 바이타민 C, 비타민 C이고, 벤조산, 아세트산, 그리고 에이치씨엘오라고 하는 것은 하이포화 염소산, 에이치씨엔은 시안산인데, 이것들의 평형상수 값을 보세요. 제가 앞에서 약산의 평형상수는 절대적인 약산, 절대적인 약산의 평형상수는 대충 어느 범주에 있다고 했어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범주 사이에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들은 전형적인 수용액 중에서 부분적으로 이온화가 되는 절대적인 약산입니다. 이제 약염기로 가서 볼까요? 여기에 이 물질들은 전형적인 약염기성 물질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전형적인 약염기성 물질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자, 암모니아부터 시작해서 벤젠고리에 아민기가 결합되어 있는 아닐린, 그리고 아민, 그리고 하이드라진, 하이드록시아민, 그리고 메틸아민. 자, 이거는 메틸기가 한 개 있기 때문에 메틸아민이고, 메틸기가 두 개가 있으니까 디메틸아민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들의 케이비 값을 봤더니 어느 범주에 있습니까? 케이비 값을 봤더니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사이에 있죠. 절대적인 약염기입니다. 절대적 약염기. 절대적인 약산, 절대적인 약산의 평형상수 케이에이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정도의 범위를 가지는 것처럼 절대적인 약염기의 케이비 값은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정도의 범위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적인 약산이나 절대적인 약염기들은 수용액 중에서 조금만 이온화되는 약전해질이에요. 그래서 약전해질의 평형상수는 대충 요 정도 값을 가진다. 특히 약산이나 약염기는 보통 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사이에 있는 저런 값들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교재 더 가보면은 이번에는 약염기성 물질에 대해서는 표에 뭐가 나와 있냐면 약염기의 짝산이 소개가 되어 있죠. 약염기에서 H 플러스가 결합되면 약염기의 짝산이에요. 여기에서 H 플러스 더 결합되면 그, 그것의 짝산이죠. 여기도 또 H 플러스 한 개 더 결합되면 약염기의 짝산입니다. 약염기의 짝산에 케이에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들은 전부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해서 표시가 되는데, 우리가 앞에서 화학평형 파트에서 그 이야기를 했죠. 어떤 약산의 케이에이와 그것의 짝염기의 케이비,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약염기의 케이비와 그것의 짝산의 케이에이의 곱은 그 온도에서의 뭐를 만족한다고요? 케이더블유를 만족하죠. 그리고 이십오 도씨에서의 케이더블유 값은 이십오 도씨에서의 케이더블유 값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고 이것은 상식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십오 도씨에서의 케이더블유가 얼마라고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죠. 이 약염기의 케이비하고 그것의 짝산의 케이에이의 곱을 해보니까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 나옵니까? 예, 나와요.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하고 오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이라는 걸 곱하면은 십의 마이너스 오 승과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을 곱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이죠. 일 점 팔 곱하기 오 점 육을 하면 얼마가 됩니까? 십이죠. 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은 바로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약염기와 그것의 짝산의 케이비와 케이에이의 곱은 그 온도에서의 케이더블유를 만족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 여기서 괄호 삼 번 약산의 케이에이와 약염기의 케이비의 관계가 약산의 케이에이와 약염기의 약산의 케이에이와 약염기의 케이비의 곱이 그 온도에서의 케이더블유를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 화학평형 단원에서 이미 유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 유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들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만 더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문제를 같이 풀겠습니다. 감사합니다.